여러분 안녕하세요. 간호사랑 소개팅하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3교대 어떤가요? 에 대한 질문이라고 해요. 저도 SNS에서 종종 3교대 하는 여자친구 너무 예민한데 어떡하죠? 힘들어요 하는 글들을 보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 3교대 하는 간호사랑 잘 지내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무별로 나눠서 얘기해볼게요. 데이는 아침 6시에 출근해서 오후 2시에 퇴근하는 근무예요. 빠른 출근 시간답게 집에서 나오는 시간도 굉장히 빠른데요. 깜깜하고 좀 무서운 경우가 많아서 연락을 해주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출근 잘해, 조심히 가 이렇게 연락 받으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한 번쯤은 아침에 데려다 주는 것도 정말 감동이랍니다. 미리 데려다 줄게 하고 말하는 센스는 잊지 마시고요. 데이 근무를 하면 칼퇴만 한다고 하면 오후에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뭐 여자친구가 은행 업무를 본다든지 하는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는지만 확인한다면 놀이공원 오후 입장을 가는 등 여러 가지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이브닝 근무에 대해서 말해볼 텐데요. 보통은 오후 2시에 출근해서 밤 10시에 퇴근하는 근무를 말해요. 2시 출근이니까 출근 전에 브런치를 먹고 출근을 한다든지 퇴근하고 나서 밤 늦게 동네에서 맥주를 한잔 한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두 가지 데이트가 가능하답니다. 이브닝 출근을 하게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간적으로 여유로워지거든요. 둘 다 회사원이라고 하면은 오후 5시 전후로 해가지고 퇴근 시간이 겹치잖아요. 나는 퇴근하고 취미생활도 좀 하고 싶고 아니면 좀 쉬고 싶고 유튜브도 보고 싶고 한데 퇴근하고 같이 밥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던 경험 다들 아마 있으실 거라고 믿는데요. 이브닝 근무면 자기가 뭐 하는지만 잘 말을 하면은 아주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답니다. 혹은 주말에 친구 만나고 싶은 경우 간호사는 평일 주말 상관없이 일을 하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근무하는 날이라고 하면 자유롭게 친구를 만날 수도 있다는 점 아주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싸울 일도 없고 아주 현명한 남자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야간 나이트 근무를 말하는데요. 보통 밤 10시 정도 출근을 해서 다음날 아침 7시까지 일을 하는 근무입니다. 간호사가 3교대를 힘들어하는 이유는 보통 이 나이트 근무 때문인데요. 아침에 퇴근하고 오후 늦게까지 잠을 자고 일어나는 게 대다수예요. 화날 때 집에 들어오니까 암막 커튼을 해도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잠 잘 잘 수 있는 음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차 종류를 선물해준다든지 잘 때 끌어안고 잘 수 있는 인형을 선물해준다든지 하면은 센스 있는 남자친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낮잠을 오래 자면 밤에 잠 잘 안 오잖아요. 나이트 근무는 보통 이틀에서 3일 정도 연속으로 하게 되는데요. 2, 3일을 밤을 꼴딱 새고 아침에 자다가 근데 다음날은 또 새벽에 출근해야 돼요. 잠이 오지 않아도 빨리 잠자리에 들어야 하는 게 조금 스트레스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잠이 안 오더라도 한 9시, 10시쯤 침대에 누워서 그냥 쉴 수 있게 도와주면 좋습니다. 3교대가 조금 부정적으로 많이 인식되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많이 안 좋은데요. 저희 간호사들도 교대 근무가 정말 힘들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우리 힘드니까 너네가 맞춰, 다 공감해 이런 걸 바라는 건 전혀 아니지만 상대방의 교대 근무를 내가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아까 말한 것처럼 여자친구가 평일 이브닝 할 때는 자기 개인 생활도 보내면서 또 주말에 근무하러 간다고 하면 친구도 만나면서 자유롭게 시간을 좀 활용하시고 이제 충분히 3교대 하는 간호사 여자친구여도 잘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간호사는 일하는 동안 연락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아, 연락이 안 된다 그래서 뭐 마음껏 하라는 건 아니고요. 연락만, 생존 신고만 잘 해줘도 이제 퇴근하고 나서 욕먹을 일은 없다 하는 걸 잘 숙지하시고 3교대 하는 여자친구를 좋은 연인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